와, 오늘은 시월 십칠일 열한 시 삼십사 분입니다. 집에 와봤더니 이거 왔어요. 짠, 짠. 아, 이거 봐. 왔어요. 뜯어보자. 먼저 인증서부터. 빵빠라빵.
따다다.
아, 이거 편집하면 돼. 우와!
주소 쳤다 치고.
자자자자자.
아, 와, 와, 멋지다.
아, 이거는 제 거. 짠. 음, 제 거. 그 다음에, 그럼 이건 성현이 거겠죠?
아, 이것도 보자.
빰빠람빰빠람빰.
둘 다 아빠 거만 민망한데.
너가 했는데 왜 니게 안 나오겠어?
밖에다 이름, 우와.
아, 멋지다.
와, 김성현. 귀하는 육백삼십삼 조 대한민국 국토종주 자전거길을 종주하였음을 인증합니다.
우와.
김성현. 이천이십오 년 시월 칠일 맞지?
응.
와, 성현아. 자, 받아. 딱 두 손으로 인사.
받아.
하고, 그 다음에 아빠 것도 들고, 이제 메달 꺼내자.
메달이 있어.
보자.
어, 야, 또 국토종주의 이 맛이 있구만.
이거.
어, 성현아, 환경부로 바뀌었다.
뭐 이런 거, 이런 거 하고 해야 돼.
네 말이 맞네.
아니야, 아빠는 원래 국토종주 모양인데.
어, 뜯어줄게, 그것도?
그게 관할구역이 바뀌어서 그래.
어, 아, 봐봐. 이거가, 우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해야지.
음, 이런 거. 제가, 제가, 제가. 어, 이런 메달 끈도 있어.
이런 어, 끈, 끈, 끈. 이거는 뭐야? 이건 수학 같은 거.
아니야.
잠깐만. 이거는 책상에 딱 놔, 알았지? 이렇게 케이스가 그래서 와.
아, 멋지다.
야, 성현아 진짜 좋겠다. 어, 이거를, 이게, 이게 나무 케이스거든?
아빠 걸까, 네 걸까?
엄청 커졌는데? <gasps> 케이스가 엄청 커졌네. 김성현 맞아?
오, 멋지다.
이름 써 새겨져 있니?
몰라.
오빠, 환경부 김성.
응. 와, 김성현.
새겨져 있지, 이름.
이야.
그 다음에 이걸 줘봐. 해줄게, 아빠가. 아니야, 거기다 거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여기다 이렇게 딱 세우는 거야.
여기.
목에도 한번 걸고 싶어?
아니.
이렇게 해서 네 방에다 전시해 놓는 거야.
어디 봐봐, 보여줘봐.
이게 들고 있어봐, 이렇게 해서 보여줘.
짜잔.
이거 아빠 방.
대단하다, 김성현.
음. 자, 어때?
아니야, 나는 내 방에 놓을래.
성현아, 이제 나중에,
그럼 네 방에도 아빠 거 놔줘. 같이 두 개 놔줘.
나중에 성현아, 이제 스무 살 돼서 친구들이랑 같이 가.
음,
대학교 가서.
음, 대학교 가서 군대 가기 전에 한번 가고, 군대 갔다 와서 또 가고.
어, 친구들이랑 한번.
되게 좋아졌다.
그리고 너도 네 아들 태어나면 또 해줘.
음,
이건 제 겁니다. 짠.
짜잔.
음.
제가
멋지다.
어?
겁니다.
아빠는 왜 이렇게 네모네?
똑같어요.
똑같아.
음.
똑같어요.
똑같어요. 어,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딱 놓는 거야.
어디?
이렇게 짠.
짜잔.
김성현, 김성현 씨 한번. 와, 됐다.
아이고.
음. 우리 여기 사진 찍자, 일로 와.
아닌데? 뒤집어, 뒤집어야 되는데, 성원아. 이름이 안 나왔잖아.
괜찮아, 일로 와. 사진 한번 찍자, 이렇게. 짠.
짠. 똥.
조기.